혹시 매일 걷기 운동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매일 10,000보씩 꼭 걸어요. 건강해지려면 걷는 게 최고죠.
정말 그럴까요? 걷기가 정말 건강의 비결일까요?
의사들도 걷기를 권장하잖아요.
당연히 맞는 말이죠. 그런데 만약 제가 지금 그 걷기가 오히려 70세 이후에는 여러분의 건강을 망치고 있다고 말한다면요? 심지어 의사들이 이제 걷기만 하면 위험하다고 경고하고 있다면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걷기가 건강에 좋다는 건 상식이잖아요.
맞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70세 이후 건강을 유지하는 열쇠가 더 많이 걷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수십 년간 그렇게 알려왔으니까요. 하지만 최신 의학 연구에 따르면 의사들이 이제 충격적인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저는 20년 넘게 매일 걸었는데 그게 해롭다니요.
놀라셨죠? 걷기는 활동성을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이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약 이것이 유일한 운동 형태라면 노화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빠르게 진행되도록 만드는 심각한 실수를 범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저는 계속 걸으면 건강할 줄 알았는데.
충격적이죠? 사실 나이가 들수록 근력을 유지하고 균형을 잡으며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걷는 것만으로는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걷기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다른 중요한 운동을 소홀히 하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고 관절에 무리가 가며 심지어 낙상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제 70세 이후에는 걷는 시간을 줄이고 대신 5가지 핵심 운동에 집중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들이 노년기에도 힘과 활력을 유지하고 독립적인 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진짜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이 운동들을 실천하면 움직임이 더 원활해지고 뼈 건강이 보호되며 심지어 수명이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으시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근육은 계속 줄어들고 관절은 손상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5년 후에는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지고 소파에서 일어나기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될 위험도 있습니다. 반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실천하시면 무릎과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다리에 힘이 생기며 손주와 함께 뛰어놀 수도 있게 됩니다. 집안일을 할 때도 몸이 가볍고 힘이 덜 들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운동법을 알려드릴 텐데 이 운동은 거의 언급되지 않지만 장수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걷기만으로는 부족한 이유와 정말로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필요한 5가지 핵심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나요? 걷기만 했다가 건강이 나빠진 사람이요? 네, 안타깝게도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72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10,000보 이상 걸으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걷기만 꾸준히 하면 건강할 거라 믿었죠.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어느 날 김영수 할아버지는 예전에 쉽게 들 수 있었던 장바구니를 들어 올리는 것이 힘들어졌고 소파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예전보다 어려워졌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맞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했지만 의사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근손실은 피할 수 없는 노화의 일부가 아니라 근육을 제대로 단련하지 않으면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걷기만으로는 근육을 제대로 단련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더 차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예전보다 더 힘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이미 근육이 약해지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운동을 시작하면 근력을 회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걷기만으로는 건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걷기 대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70세 이후 건강을 진짜로 지켜줄 5가지 핵심 운동에 대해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이요? 저는 이미 나이가 많은데 무거운 역기를 들어야 한다는 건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근력 운동은 체육관에서 무거운 바벨을 들어 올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걷기는 유연성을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이지만 이것만 한다면 근육이 점차 약해지는 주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70세 이후에는 근감소증, 즉 근육량 감소가 독립적인 삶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됩니다. 정말요? 그런데 걷기도 다리 근육을 쓰는 운동 아닌가요? 문제는 걷기가 근육을 크게 단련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주로 하체에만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근육을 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저항이 충분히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의사들은 이제 70세 이후에는 근력 운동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손실을 직접적으로 방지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며 부상과 낙상을 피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근육이 약해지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만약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 때 어려움이 없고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의자에서 쉽게 일어나거나 단단히 닫힌 병뚜껑을 무리 없이 열 수 있다면 이는 아직 근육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런 간단한 일들이 예전보다 어려워졌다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근육이 점점 약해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사실 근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신체는 자연스럽게 근육을 잃게 됩니다. 김영수 할아버지처럼요. 그분은 어떻게 되셨나요? 그래서 김영수 할아버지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가벼운 저항 밴드를 사용하고 맨몸 스쿼트를 하며 작은 아령으로 간단한 운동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있었나요? 놀랍게도 몇 달 만에 그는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몸이 더 튼튼해지고 균형이 잡히며 하루 종일 더 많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무거운 바벨을 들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벼운 저항 밴드를 활용하거나 맨몸 운동인 스쿼트, 싱크대에 손을 짚고 하는 푸시업 또는 집안의 물건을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점진적인 저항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즉, 근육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계속해서 활성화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의 효과는 근육을 키우는 것뿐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력 운동이 효과는 단순히 힘을 기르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수명 연장, 더 나은 이동 능력, 심지어 뇌 건강 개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 제 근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금 자신의 근력을 확인해 보고 싶다면 다음 테스트를 해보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일어나 보세요. 또는 서서 바지를 입어 보세요. 만약 쉽게 할 수 있다면 이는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느낀다면 지금이 바로 근력 회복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저는 이미 70이 넘었는데 좋은 소식은 시작하기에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손실을 되돌릴 수 있으며 균형, 감각을 개선하고 오랜 기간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여전히 걷기만을 운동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이번 기회를 계기로 생각을 바꿔보세요. 근육은 수명을 연장하는 핵심 요소이며 70세 이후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간단한 근력 운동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의자 스쿼트입니다. 의자 앞에 서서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기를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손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점차 손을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둘째, 벽 푸시업입니다. 벽에 손을 대고 몸을 기울였다가 밀어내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것은 팔과 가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발목 들어 올리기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또는 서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는 종아리 근육을 강화합니다. 이러한 간단한 운동들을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하루 10분에서 15분만 해도 근육 손실을 막고 더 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말 이렇게 간단한 운동으로도 효과가 있을까요? 네, 확실합니다. 75세의 박지영 할머니는 이런 간단한 운동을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손자를 안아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너무 무거워서 포기해야 했던 일이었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면 근력이 약해진 거군요. 정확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거나 손잡이를 꼭 잡아야 한다면 이미 근력이 약해지고 있는 신호입니다. 지금이라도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몇 개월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낙상을 예방하기 위한 두 번째 핵심 운동, 균형 및 안정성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근력 운동은 이해했어요. 그런데 균형 운동도 꼭 필요한가요? 네, 정말 중요합니다. 걷기는 이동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항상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사람들은 너무 늦을 때까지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균형 감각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70세 이후에는 낙상을 예방하는 것이 건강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됩니다. 낙상은 노년층에서 심각한 부상을 초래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많은 경우 낙상이 원인은 다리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평생 걸어왔으니 균형 감각이 괜찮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균형 감각을 적극적으로 단련하지 않으면 본인도 모르게 걸려 넘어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나는 평생 걸어왔으니 균형 감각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균형 감각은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훈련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집니다. 걷기는 균형 감각에 도움이 되지 않나요? 걷기는 발, 발목, 복부 근육을 안정시키는 작은 근육을 충분히 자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균형 감각이 약해지면 단 한 번이 잘못된 발걸음으로 큰 낙상을 초래할 수 있으며 회복하는데 몇 개월 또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균형 감각이 약해졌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최근에 양말을 신으면서 한 발로 서 있었던 적이 있나요?
혹은 높은 선반에서 무언가를 집으려 할 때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었나요? 아니면 어딘가를 잡고 버텨야 했나요? 많은 사람들은 거의 넘어질 뻔한 순간이 오기 전까지 자신의 균형 감각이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한번 위기를 겪고 나면 걸음걸이에 더욱 신중해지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일을 겪은 사람이 있나요? 78세 이석진 할아버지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평소 활동적인 사람이었지만 어느 날 도로 연석을 내려오다가 발을 잘못 디디면서 갑자기 균형을 잃었습니다. 큰 사고로 이어졌나요? 다행히도 넘어지지는 않았지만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그는 의사를 찾아갔고 의사는 간단한 균형 운동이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어떤 운동을 했나요? 그의 의사는 한 발로 서 있기, 체중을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옮기기, 조절된 움직임을 연습하는 등의 간단한 균형 운동이 안정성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몇 주 후 그는 몸이 더 강해지고 균형을 더 잘 잡을 수 있으며 움직임에 대한 자신감이 생긴 것을 느꼈습니다. 균형 운동을 하려면 특별한 장비가 필요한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균형 운동을 위해 헬스장이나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발로 서 있기, 한 발을 다른 발 앞에 두고 직선으로 걷기, 천천히 체중을 이동하는 연습과 같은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균형 감각을 상당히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 효과는 단순히 낙상 예방뿐인가요? 아니요. 그 효과는 단순히 낙상을 예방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자세가 개선되고 반사신경이 빨라지며 신체 협응력도 향상되어 모든 움직임이 더 쉽고 유연해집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균형 운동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한발서기입니다. 안전을 위해 벽이나 의자 근처에 서서 한쪽 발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리고 10초 동안 유지해 보세요. 점차 시간을 늘려가며 연습하세요. 양쪽 발 모두 번갈아가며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발뒤꿈치와 발끝 걷기입니다. 마치 줄 위를 걷듯이 한 발이 뒤꿈치를 다른 발의 앞쪽에 붙여 직선으로 걸어보세요. 필요하다면 벽을 따라 걸으며 안전을 확보하세요. 셋째, 앉았다 일어서기 연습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균형을 잡으며 일어나고 다시 천천히 앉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때 손을 가능한 한 적게 사용하도록 노력하세요. 저도 균형 감각이 좋은지 확인해 보고 싶어요. 자신의 균형 감각을 확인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테스트를 해보세요. 안전을 위해 단단한 표면 근처에서 한 발을 바닥에서 들어 올린 후 최소 10초 동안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쉽게 할 수 있다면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어렵게 느껴진다면 균형 감각이 저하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균형이 좋지 않아요. 늦은 건 아닐까요? 균형 감각 훈련을 빨리 시작할수록 더 좋습니다. 균형 감각은 우리가 잃고 난 뒤에야 그 중요성을 깨닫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훈련을 시작하면 앞으로도 오랫동안 강한 신체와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균형 운동으로 효과를 본 사례가 또 있나요? 네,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80세 김순자 할머니는 거의 1년 동안 집 밖에 나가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한 번 넘어진 후 자신감을 완전히 잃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매일 5분씩 균형 운동을 시작한 지 2달 만에 그녀는 다시 독립적으로 동네를 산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걷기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균형 감각 훈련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낙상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단순히 활동적인 것이 아니라 몸을 단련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근력 운동과 균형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노년기 건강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아직 세 가지 핵심 운동이 더 남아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면 관절 건강을 유지하고 통증 없는 노후를 보내는데 필수적인 다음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핵심 운동인 유연성과 가동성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연성도 중요하다고요? 저는 유연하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유연성은 70세 이후에 특히 중요해집니다. 걷기는 유연성을 향상시키는데 큰 효과가 없기 때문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관절은 자연스럽게 뻣뻣해지고 한때 쉽게 할 수 있었던 동작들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만약 고개를 돌리기 어렵거나 신발끈 묶기가 힘들어졌다면 이는 유연성이 감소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최근에 손톱을 깎을 때 몸을 구부리기가 힘들었어요. 맞습니다. 움직임의 범위가 좁아지면 독립적인 생활도 점점 어려워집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유연성을 잃고 나서야 그 중요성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걷기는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해 주지 않으며 관절이 필요로 하는 모든 움직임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70세 이후에는 유연성 운동이 필수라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유연성이 향상된 사례가 있나요? 78세 박상훈 할아버지는 매일 걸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점점 뻣뻣해졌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줍기 위해서도 예전보다 무릎을 더 많이 굽혀야 했죠.
의사는 이런 가동성 감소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관절을 충분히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박상훈 씨는 일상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추가했고 몇 주 후 몸이 더 유연해지고 움직임이 편안해졌습니다. 심지어 포기했던 골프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죠. 유연성 운동은 어떻게 하나요? 유연성 운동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목 회전입니다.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둘째, 어깨 회전입니다. 팔을 앞으로 뒤로 크게 원을 그리듯 돌립니다. 셋째, 앉아서 하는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아 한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반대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넷째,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안아주는 동작입니다. 이는 허리와 엉덩이 관절의 유연성을 높입니다. 유연성이 좋아지면 어떤 이점이 있나요? 유연성이 좋아지면 통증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자세가 향상될 뿐만 아니라 낙상 위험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유연성을 확인하려면 서서 고개를 최대한 한쪽으로 돌려보세요. 움직임이 부드러운가요? 아니면 뻣뻣한가요? 또는 손을 등 뒤로 넘겨 등 중간을 만질 수 있는지 시도해 보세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80세 이영희 할머니는 평생 유연하지 못했지만 매일 5분씩 스트레칭을 시작한 후 3개월 만에 직접 양말을 신고 벗을 수 있게 되었고 허리 통증도 크게 줄었습니다. 가동성 감소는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몇 분이 스트레칭으로 수년 동안 젊고 유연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일 10분만 투자해서 통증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면 정말 가치 있는 일 아닐까요? 이제 네 번째 핵심 운동인 코어 근육과 자세 개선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어 운동이요? 그건 젊은 사람들이 식스팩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걷기는 다리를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어도 코어 근육 강화나 자세 개선에는 크게 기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요소는 70세 이후에 특히 중요해집니다. 코어 근육이 왜 중요한가요? 강한 코어 근육은 단순히 탄탄한 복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코어는 신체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허리 통증을 예방하며 움직일 때 척추를 곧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코어 근육이 약하면 허리 아래쪽에 불편함을 느끼거나 균형 감각이 저하될 수 있으며 걷는 동안 몸이 앞으로 숙여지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낙상 위험을 증가시키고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줍니다. 제가 코어 근육이 약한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만약 등이 자주 굽어지거나 허리 아래쪽이 뻣뻣하게 느껴지거나 오랜 시간 똑바로 서 있는 것이 어렵다면 이는 코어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코어 운동으로 효과를 본 사례가 있나요? 75세 김철수 할아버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평소 활발한 사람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깨가 점점 앞으로 둥글게 말리고 허리 아래쪽이 뻣뻣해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걷고 있었지만 의사는 잘못된 자세가 척추와 관절에 추가적인 압력을 가해 만성적인 경직을 초래하고 균형 감각을 저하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김철수 씨는 앉은 상태에서 골반을 가볍게 기울이는 운동, 서 있을 때 자세를 조정하는 연습, 복부 근육을 조이는 습관을 일상에 추가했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그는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자세가 개선되었으며 심지어 호흡이 더 원활해진 것을 경험했습니다. 코어 운동은 어떻게 하나요? 어렵지 않을까요? 코어 근육 운동을 위해 헬스장이나 특별한 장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간단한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벽에 기대어 똑바로 서기입니다. 벽에 등, 어깨, 엉덩이를 붙이고 복부를 살짝 조이며 30초 동안 유지합니다. 둘째, 앉아서 복부 조이기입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펴고 복부 근육을 10초간 조인 후 이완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셋째, 앉아서 상체 돌리기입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펴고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 왼쪽으로 돌립니다. 이는 허리 측면 근육을 강화합니다. 코어 근육이 강해지면 어떤 이점이 있나요? 강한 코어 근육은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고 관절의 부담을 줄이며 소화 기능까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복부 근육이 내장 기관을 지탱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코어 근육이 얼마나 강한지 확인하고 싶다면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머리, 어깨, 엉덩이가 벽에 닿게 하세요. 이 자세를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나요? 아니면 몸을 억지로 조절해야 하나요? 만약 자연스럽지 않다면 이는 자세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미 허리가 많이 구부정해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79세 이명숙 할머니는 허리가 많이 구부정해져 걸을 때마다 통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매일 5분씩 코어 운동을 시작한 지 2달 만에 자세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허리 통증도 크게 줄었습니다. 이제 할머니는 손녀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때 더 이상 중간에 쉬지 않아도 됩니다. 자세와 코어 근육의 힘은 활기찬 생활을 유지하고 부상을 예방하며 젊고 건강한 외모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5분만 투자하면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핵심 운동인 관절 보호 및 저충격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관절이 안 좋아요. 그런데 걷기는 관절에 좋다고 들었는데요. 걷기는 활동성 유지에 좋지만 이것만 한다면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연골이 마모되고 관절액이 감소하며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걷기는 같은 관절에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함으로 오히려 관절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70세 이후에는 관절을 강화하고 보호할 수 있는 저충격 운동에 집중할 것을 권장합니다. 실제로 그런 효과를 본 사례가 있나요? 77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매일 걸었지만 무릎이 뻣뻣해지고 허리 통증이 생겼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수영, 자전거 타기, 가벼운 유연성 운동을 시작했고 몇 주 만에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저도 관절이 좋지 않은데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간단한 관절 보호 운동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의자에 앉아 무릎 펴기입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쭉 펴고 10초간 유지한 후 내립니다. 둘째, 발목 회전입니다. 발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 발목을 천천히 돌립니다. 셋째, 손목과 손가락 펴기입니다. 손가락을 활짝 펴고 5초간 유지한 후 가볍게 주먹을 쥐었다 폅니다. 관절을 보호하면 어떤 이점이 있나요? 관절 보호는 단순히 통증 완화뿐 아니라 앞으로도 원활한 움직임을 유지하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는 독립적인 생활을 오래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82세 박영자 할머니는 무릎 통증으로 10년 넘게 고생했지만 수중 운동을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이제는 손녀와 함께 산책을 즐깁니다. 저는 나이가 들어서 관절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몰라요. 적절한 운동을 하니 통증이 줄고 움직임도 편해졌어요. 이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죠. 박영자 할머니의 경험은 적절한 운동이 단순히 증상 완화가 아닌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너무 늦은 것은 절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면서 오늘 배운 5가지 중요한 요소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70세 이후에는 단순히 걷기만 하는 것보다 다음 5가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1. 근육량 보호를 위한 근력 운동. 2. 낙상 예방을 위한 균형 운동. 3. 관절 건강을 위한 유연성 운동. 4. 자세 개선을 위한 코어 강화 운동. 5. 관절 보호를 위한 저충격 운동. 많은 분들이 노화는 곧 신체 기능 저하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나이와 관계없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삶의 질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적은 시간이라도 매일 꾸준히 실천한다면 몇 개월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3번 하루 15분만 투자해 보세요. 그것이 몇 년 후 보행기나 휠체어가 필요한 삶과 건강하고 독립적인 삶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요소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배운 점과 앞으로의 실천 계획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특히 70세 이상이 부모님이나 지인이 있다면 이 정보는 그분들의 건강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